있어요. 법보시를 하니까 그러면 이제 법보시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재보시가 있어요. 여기 재. 자재를 불인할 때 재, 재물재자야. 그러면 재보시는 누가 하는 거야?
음, 신도.
재보시는 신도가 하는 거야. 재보시는 신도가, 스님은 재보시를 할 수가 없어. 왜냐, 스님은 재산이 없으니까. 근데 요즘 세상은 조금 다르긴 한데 어쩌든 조계종법에 우리 스님들은 개인 재산을 가질 수 없게 돼 있어요.
어,
법으로는 그렇게 돼 있어요.
<laughs> 정말요?
어, 아니, 그 법은 그렇게 돼 있어. 근데 법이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게 안 되잖아. 내 통장 없이 요즘 어떻게 살아? 차를 타도 내가 돈 내야지 차를 타는데. 나는 우리 종단에서 내 재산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난 돈이 없어요. 공짜로 태워줘요. 말이 되냐고. 안 된다니까? 이, 있어야 돼. 우리 종단에서는 우리 스님들은 재산을 가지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 차 나 그냥 줘요. 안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수용은 되는데 어쩌든 그렇게 돼 있다 이거야. 어쩌든 그렇게 돼 있어. 대신에 스님들은 뭐를 해? 법시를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스님들은 기도를 하고 법회는 무조건 해야 돼. 이건 스님들이 해야 될 일인 거야. 그리고 대신에 신도들은 뭐야?
재보시.
재시를 해야 돼. 운영을 해야 되잖아. 아까도 얘기했 스님들은 농부, 농사도 안 짓고 길쌈질도 안 했는데, 아, 길쌈질이 생각이 안 났다.
일상.
<laughs> 길쌈질이 생각이 안 나네. 농부 땅도 안 파고 길쌈도 안 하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돼? 그건 신도님들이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단월 그러는 거야. 단월이 뭐야? 보시라고 그랬잖아. 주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재시는 신도들이 하는 거야. 단월들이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보시가 뭐가 있냐면 무외시라고 하는 게 있어. 무외. 외자가 두려워한다는 외자야. 두려워, 두려움을 없게 해주는 보시. 그래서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법시, 재시, 무외시. 그럼 무외시는 누가 하냐 이거야. 무외, 두려움이 없게 하는 거. 두려움을 없게 해주는 것도 보시라는 거야. 그럼 자식에게는 무외시가 누구야?
음.
부모.
부모가 무외시인 거야. 자식에게는 엄마 아버지만큼 나를 보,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이 없어. 나를 두려움이 없게 해주는 거야. 그게 무외신 거야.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저, 종교로 들어오면은 무외시는 누가 베푸는 거야?
스님.
부처님이나 보살님들, 신장님들이 베푸는 게 무외신인 거지. 다른 종교로 얘기하면 신이겠지. 왜냐? 믿음이 나의 두려움을 없게 해준단 말이야. 이건 어디 가나 성경에도 나오는 얘기일걸?
믿음이 나의 두려움은 나의 고난을 없애준단 말이야. 그게 무애시야. 나, 내가 나에게 있는 그 두려운 마음을 없게 해주는 게 그게 믿음인 거지. 그래서 불보살님들은 무애시를 베푼다 이거야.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할 때는 절에 와서 기도하라 그런 거야. 그럴 때는 법당에 와 있어라 얘기하는 거야. 부처님 얼굴 쳐다보고 있으라는 얘기야. 그럼 위안이 된다는 얘기야. 스님 만나서 말씀 듣는 것도 좋지만은 그것도 쉽지가 않아. 스님을 만나야 되는데 법당에 부처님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 앉아 계시잖아. <laughs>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 이거야. 부처님하고 대화, 부처님 물으면 대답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대답한다 그래 돼. 대답한대. 그래가지고 그 이광수의 소설에 뭐야 무정에서도 꿈에 나타나갖고 대화를 해주잖아. 해준다는 얘기야. 그 기도하다가 존대니까 코 박고 피곤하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 힘들어서 절에 왔단 말이야. 힘든 것 자체가 몸에 에너지가 빠져나간 거잖아. 그럼 절에 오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럼 자잖아. 기도하다가 잔다고 자면 꿈에 나타나잖아. 관세음보살님이. 이거 이마 이마르고 일어났더니 머리가 개운해.
음.
어. 아, 이런 경험이 종교인이라면 이런 경험은 몇 번씩은 해야 돼 사실은. 그게 무애신 거야. 그래서 두려움을, 그러니까 믿음은 두려움을 없게 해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보시에는 법시, 법시, 재시, 무예시 있다. 그러면 이제 재물을 우리가 신도님들은 재물 보시를 해야 되잖아. 그거는 의무야. 뭐 스님들 먹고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왜 보시를 해야 돼? 그게 아니고 그냥 그는 의무고 스님들이 법회하는 게 의무인 거야. 뭐 신도들이 나보다 더 많, 대학 박사들도 많은데 내가 얘기해봤자 뭐 먹히겠어? 그래도 굼벵이도 꿈틀거리는 재주가 있다고 뭔가 남의 모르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스님들은 법회를 해야 되는 거고 기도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 재물이 없는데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내가 그러면 나는 어떻게 보시를 해요? 나는 부처님이 좋고 절에 가고 싶은데 보시할 게 없는데 그럼 절에 어떻게 가요? 그 말도 맞잖아. 신도는 재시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무재칠시라는 게 또 나와. 재물이 아니어도 보시할 수 있는 게 일곱 가지가 있어. 아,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가 없다니까. 보시 못한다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왜 보시, 왜 보시를 못해? 보시할 일이 천지빛깔인데.
어, 그럼 그 재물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그러니까 무재 보시야. 무재.
음,
재물이 아니어도 보시할 수 있는 게 있다 이거야. 이제 한번 보면은 책 이백오 페이지 펴봐요.
순수.
책 이백오 페이지 맨 밑에 줄 보면 찾았어요? 이백오 페이지 첫 번째 뭐야?
네. 환시.
화안식. 이 화안식은 무슨 말이야?
우, 웃고.
부드럽고 웃는
웃어라.
음,
얼굴.
웃는 것만, 웃는 것만으로도 보시가 된다는 거야.
음.
이백오만.
맨날 웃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재물 없다고 보시 못한다 그러지 말고, 난 그래서 나도 그래서 요즘 얼굴 웃는 얼굴 말, 만들려고 나도 엄청 요즘 사실 거울은 나 잘 안 봐요.
음, 음,
그래서 시험이 이렇게 막 났는지도 몰라. <laughs>
음,
그런데 아 이제 진짜 웃어야 되겠다. 웃어야 되겠다. 한참 전부터 오래되진 않았어요. 왜냐면 스님은 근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우리 스님들 사이에 있어. 우리 염불선원은 그게 없어.
음,
우리 칠불선원은 그런 게 없긴 한데 대체로 스님들은 어때? 스님 근엄해.
그나마
스님들은 대체로 엄중해. 대체로 그래. 우리 칠불선원은 막 그걸 다 깨놓고 사니까. 그랬는데 이제 스님들은 대체로 엄중한데 좀 나도 얼굴 자체를 좀 웃어야 되겠다. 웃는 얼굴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언젠가부터 했어. 그게 화안시야. 그냥 웃는 얼굴하고 살아라는 얘기야. 그것도 보시래.
음.
우리가 우리 속담에 뭔 얘기가 있어?
웃는 얼굴 집 못
찍어, 찍어,
침 못 뱉는다
뱉는.
찍어.
그랬잖아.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고 말이 딱 있다니까.
음.
이게 다 여기 무제시에서 나온 거야. 이게 다 불교 용어야. 우리 거는 딱, 딱 우리나라 얘기는 따지고 들어가면 다 부처님 얘기인 거야. 첫 번째 화안시. 요거, 요거는, 요거는 좀 외워뒀으면 좋겠어요. 둘째는 언사시야.
어, 사,
언사시는 뭐야?
말, 말을
말 좋은 말
부드러운 말. 사자가 요게 요게 이제 요 사자가 이게 풀 푼다는 사자야. 사전할 때 요 사자예요. 국어 사전할 때 요 사자야. 요게 푼다는 얘기, 얘기는 뭐야? 말로서 갚는다는 뜻 포함돼 있잖아. 그죠? 그래서 언사시 얘기하는 것은 부드러운 맛, 좋은 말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 말을 뭐가 엉켜 사회에 살다 보면 엉킨 일 많잖아. 그럴 때 언사를 하라는 얘기야. 그 얘기를 잘 풀어나가라는 얘기야. 좋은 말로. 그러니까 좋은 말은 뭐야? 우리 세상 살면서 그냥 그냥 쉽게 얘기해. 좋은 말이 뭐야?
진짜.
칭찬이야 그냥. 아, 그냥 진짜 공부를 한 삼 년 하면은 이제 법상에 올라와도 될 것 같아. <laughs> 칭찬인 거야.
찍어봐라.
좋은 말에 칭찬이야. 아, 너는 둘이 막 싸움하잖아. 그지? 말이 안 좋아서 서로 언제. 아, 근데 너는 이거, 너는 그래도 이게 참 좋은 것 같아. 너는 이게 참 좋은 것 같아. 이게 칭찬이잖아. 그리고 나서 그렇지만 요거 좀 고쳐주면 좋겠다. 너는 이거 좀 고쳐주면 좋겠다. 요게 언사시야.
이건 돈 없어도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야? 심여시야.
신여시.
심여시는 또 뭐야?
따뜻한 마음.
따뜻한 마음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야? 한 마음 된다는 얘기야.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해준다는 얘기야.
음.
오, 이거 친구, 친한 친구 아니면 이거 안 돼. 이거 가능해?
네, 그렇죠.
이거 가능해?
되죠.
돼?
네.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안 되지.
안 되죠.
어, 이게 아주 친한 사람한테. 근데 보살이 되면 어떻게 돼야 돼? 아무나 해줘야 돼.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다 길 가다 슬픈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옛날 그래서 포옹합시다라고 하는 그, 그것도 한번 했었잖아. 그냥 힘든 사람에서 그냥 안아주는 거야, 가다 이렇게 그냥. 미치, 지금 얘기하면 미친놈이지만은, 그, 그게, 그게 이게 심려심이야. 심려시라고. 같이 마음 아파한다. 이건 돈 없어도 되네. 이제 이거는 내 태어나서 착한 일을 한 건데 이걸 내가 잊어먹어야 되는데 이걸 안 잊어먹어져. 금강경에서 얘기하면은 이거는 응무소주 해야 되는데 이 생각이 안 잊어먹어지는 게 한 가지가 있어. 조계사에 살 때인데 종계, 종교시설 앞에 가면은 어떤 분들이 계셔?
그거?
구걸하는 사람이 항상 있게 마련이야.
음.
큰 절이나 큰 교회나 큰 성당 앞에 가면 구걸하는 사람이 항상 있게 마련이야.
음.
그러면 멀쩡한 사람도 있지만은 멀쩡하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어.
칠사, 칠사,
장애인들도 많이 있어.
성이 뭐,
그럼 장애인들 올 때는 누가 아는 사람이 태워다 주고 갈 때는 또 데리고 가요.
응? 화사,
어, 시간이 다 됐지. 요, 요거만 하고 맙시다.
음, 무슨, 무슨
아이씨.
그런데 이제 내가 어디 갔다 오는데 이제 끝날 때가 됐어.
칠조,
끝날 때 돼갖고 이분이
음. 보시, 보시.
보시 칠사, 응?
장애인이야. 이렇게 이 발에 이렇게 가, 뭐야 고무 이렇게 쭉 감고 이렇게 이렇게 노래 트는 거 이거 있잖아.
음, 네네네. 음.
보시 칠사,
근데 그거를 탑차에다 이렇게 실어야 되는 거더라고.
칠시, 일본이 그 다음에 한.
탑차에 실어야 되는데 혼자 실든가 아니면 누가 있든가 뭐 몰라. 근데 내가 조계사 조계사 살 때인데 이렇게 들어왔는데 순간.